심리학자 박나리 교수는 머리를 감싸쥐었어요. 그녀의 새로운 행복 증진 프로그램, 반짝반짝 마음 프로그램 연구가 중단될 위기에 처했거든요. 프로그램에 참여할 대조군 모집이 너무 어려웠어요. 아무런 보상 없이 설문에만 응해야 하는 사람들을 구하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 같았죠. 그때 연구조교인 준이 조심스럽게 들어왔어요. 교수님, 무슨 고민 있으세요? 박나리 교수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죠. 우리 연구에 참여해줄 사람을 한 명도 못 구했어. 누가 아무것도 받지 않고 귀찮은 설문지를 작성하고 싶겠어? 준의 눈이 반짝 빛났어요. 교수님, 나우앤서베이 라고 들어보셨어요? 응답하는 즉시 에이아이가 개인 맞춤형 진단 보고서를 주는 혁신적인 설문 서비스예요. 준은 자신의 태블릿 피씨를 켜서 보여주었어요. 박나리 교수는 반신반의하며 화면을 들여다봤어요. 설문에 답만 하면 에이아이가 보고서를 준다고? 준은 신이 나서 설명했어요. 에이아이가 응답을 분석해서 마음 건강 상태를 알려주고 간단한 조언까지 해준대요. 참여자들에겐 정말 의미 있는 선물이 될 거예요. 두 사람은 곧장 나우앤서베이의 AI 설문 생성기를 이용해 대조군을 위한 자기진단 설문을 만들었어요. 일상 스트레스, 삶의 만족도 같은 키워드를 넣자 에이아이가 순식간에 전문적인 설문 문항들을 뚝딱 만들어냈죠. 박나리 교수는 감탄을 금치 못했어요. 다음 날 캠퍼스 게시판에는 완전히 새로운 모집 공고가 붙었어요. 단 십 분 투자로 당신의 마음을 진단해보세요. 나우앤서베이가 분석한 나만의 마음 보고서를 무료로 드립니다. 결과는 놀라웠어요. 이전에는 거들떠보지도 않던 학생들이 포스터 앞에 구름처럼 몰려들었죠. 학생들은 자신의 마음 상태를 궁금해하며 스마트폰으로 설문조사에 참여하기 시작했어요. 한 학생이 설문을 마치고 소리쳤어요. 우와, 내 스트레스 지수는 조금 높지만 회복 탄력성은 아주 강하대. 스트레스 관리 팁까지 알려주네. 그녀는 친구에게 자신의 스마트폰 화면에 뜬 진단 보고서를 신나게 보여주었어요. 며칠 만에 박나리 교수는 필요한 대조군 인원을 모두 모집하고도 남았어요. 참여자들은 자신의 마음 상태를 알게 되어 기뻐했고 교수는 양질의 데이터를 얻을 수 있었죠. 연구는 다시 쌩쌩 활기를 띠기 시작했어요. 박나리 교수의 반짝반짝 마음 프로그램은 대성공을 거두었어요. 단순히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을 넘어 참여자들에게 가치 있는 경험을 되돌려주는 것. 나우앤서베이의 AI 자기진단 설문 서비스는 작은 생각의 전환이 얼마나 큰 혁신을 가져오는지 보여준 멋진 발견이었답니다.